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 소리. 오늘은 여러분 그런 적 있습니까? 분명히 푸르렀던 밤, 아, 낮 하늘이 저녁 노을이 지면서 푸르렀던 밤 한, 아, 낮 하늘이 어, 불그스름하게 피로 마치 물든 것처럼 얼룩져 있고 온 세상이 온통 붉게 물든 그 시기에 왠지 모르게 항상 거닐고 지나왔었던 그 길거리를 우연찮게 또 다시 그곳을 지나쳤을 때 왠지 모른 그런 습한 뭔가 암습해오는 뭔가 불안함과 두려움 그리고 무서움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제 그랬어요. 제가 항상 어, 어머니를 픽업하러 여동생네 집에 가는 그 길 라인에 그 언덕바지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 언덕바지를 항상 지나치면 항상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러면은 나무까지 풀숲으로 우거진 그곳이 사사삭 하는 그 소리가 들려요. 근데 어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가 왔다가 그친 아주 푸르르고 하늘이 높은 하늘빛이었는데, 어제는 어머니를 일찍 어 혼자 그 약국에 먼저 들렀다 가셔야 된다 그래서 어머니를 먼저 보내드리고 어 제가 따로 혼자 어 그 언덕바지 길 위로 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쓰여 있는 것처럼 을씨년스럽다, 을씨년스러운 이런 의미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요즘 젊으신 분들은 이런 말을 잘 안 쓰, 안 쓰시겠지만 마치 그럴 때가 있어요. 비가 올 것 같은 흐릿한 날인데, 아니면은 뭔가 모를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어둑한 밤, 밤길거리나 혹은 분명히 항상 정겹고 항상 마주했던 그 길거리 속에서 이런 은습하고 습한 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어요. 지금 제가 브금으로 Forest at Night라고 하는 그 브금을 깔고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제가 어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실제로 녹음을 했고요. 좀 짧지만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시죠. 이렇게 어, 하늘빛이 이제 해가 이제 한 다섯 시? 한 여섯 시쯤 되면 이렇게 뉘엿뉘엿 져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 사십여 년 동안 살고 있는 이 동네, 그리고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는 어, 여동생네 집, 여동생네 집 view가 되게 이렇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 지고 있는 와중에도 여동생네 집은 그냥 길, 하늘 아래 길은, 길거리는 어둑어둑해져 가고 있었고, 어, 하늘빛이 이랬습니다. 근데 여동생네 집을 나와, 어, 제가 항상 어머니를 픽업하러 오는 그 반, 그 길을 역순으로 제가 그 길을 걷기 시작했었는데, 어, 자꾸 제가 가다가 순간 길을 멈춰섰어요. 그 언덕바지 위에서. 거기가 되게 바람이 자주 부는 곳인데, 지금 여기 들려오는 이 브금 마냥 순간 제가 어! 이렇게 하고 뒤를 자꾸 돌아보게 된 거예요. 뭔가가 자꾸 날 따라오는 것 같은? 분명 밤늦은 새벽 시간이나 자정이 지난 열두 시가 아닌데도 뭐 되게 소름 끼치게 이렇게 음습해오는 그 을씨년스러움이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들려보는, 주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가던 길 잠깐 멈춰 서서요. 그 언덕바지 그 나무 풀숲 사이에 서서요. 녹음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해왔습니다. 잠깐 제가 브금을 끄고 제가 실제로 녹음을 해온 어, 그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을씨년스러운 그날 에이에스엠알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잠깐 브금을 끄고요. 제가 직접 녹음을 한 을씨년스러운 그날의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뒤를 돌아보시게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들어보시죠.
여러분 어떠셨어요? 을씨년스러운 게 그 바람에 흔들거리는 나뭇가지의 소리, 그리고 아울러 제가 부석부석 소리냈던 이유가 뭐냐면은 진짜 자꾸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마치 그 짧은 그 언덕바지 그 구간 속에서 흔들리는 나무끼는 그 바람 소리도 그랬지만은 그 나무가 소리가 어 너무 좀 을씨년스럽더라고요. 가끔 저는 그런 말이 입에 내 밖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을씨년스럽다. 아, 뭔지 귀신이 어디선가 나올 것 같은 막 그런 말이 저도 모르게 입가에서 맴돌고 가실 때입니다. 아, 바람이 참 많이 부는 날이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유난히 그 언덕길가를 걸으면 바람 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시원했었거든요. 근데 어제 저녁에는 밤하늘을 또 올려다 보니까 이렇게 하얬던 구름들이 그 어두워지면서 드려진 게 아니라 불그스름하게 피로 얼룩져가는, 어 약간 번져가듯이 마치 수채화의 물을, 빨간 물을 번지듯이 펼쳐놓은 것처럼 참으로 을씨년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동생네 집가에 갈 때는 이렇게 view가 되게 넓거든요. 뭐 하나 탁 트이게. 근데 저희 동네에 올 때는 이상하게 같은 하늘 아래인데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있는 높은 건물들과 아파트 단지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골목길 사이사이나 언덕바지 길 올라다 본 하늘은 되게 직사각형이고 되게 답답하고 각이 져 있고 이렇게 주변의 view가 이렇게 크게 펼쳐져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이런 을씨년스러운 바람 소리를 녹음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 한 번 더 들어봐 주시고 어, 유노의 소리, 을씨년스러운 그날의 바람 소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윤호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되어준답니다. 윤호였습니다.